네, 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주말에 쏘렌토 차량 구입하시면서 이 차 대신 팔아달라고 하는 위탁이 돌아왔습니다. 빰빠밤. 그 이유, 위탁은 어떤 부분이 좋냐면요. 우선은 매도비가 없고요. 당연히 성능 보증비도 없고요. 그리고 참고로 이전비도 좀 저렴합니다. 그러니까는 대략적으로 그것만 해도 한 100에서 150 정도, 100 정도, 100만 원 정도 가까이는 좀 세이브가 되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차 가격 또한도 한 1, 200만 원 정도 저렴합니다. 그래서 위탁 차량은 장단점이 존재를 합니다. 장점은 비용적인 부분들이 최소 못해도 한 2, 300 정도는 저렴하지만, 단점으로는 당연히 개인 간의 개인 간의 거래이기 때문에 저희가 중개는 해드리고 있지만, 그 개인과 개인 간의 거래이기 때문에 저희가 차량 출고하기 전에 혹은 여러분들이 직접 오셔서 보시면 같이 재성능, 성능도 같이 봐드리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현금영수증이 발행이 안 된다는 점도 다시 한번 참조해 주시고요. 오늘은 제네시스 G80이 아니고요. DH에서 G80을 드레스업한 그 귀하다고 하는 흰 색깔 매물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저도 맨 처음에 G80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얘는 DH 차량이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AWD 풀타임 4륜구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게 어떤 히스토리가 있냐면 헤이딜러에다가 올렸는데 올리자마자 하루도 안 돼서 반나절 만에 마감이 됐습니다. 즉 딜러들이 엄청나게 들어와서 아예 마감 처리가 됐고요. 그래서 이제 최고가는 지금 현재 1,450만 원이 나왔는데 저희가 조금 더 받아드리겠다. 저희 쪽에서 어쨌든 해주셨으니까 그래서 1,499, 50만 원 정도 더 어쨌든 받아드리겠다 약조를 해서 저희가 1,499만 원에 차량을 판매한다. 즉 반대로 생각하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이 차를 구입하고 나서 좀 타시다가 파셔도 1,400, 1,450이 나온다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사고 차량으로 구입을 하셨고 저희가 봤을 때 무사고고요. 라디에 서포터 쪽에서는 볼트 풀림 자국이 있으나 전 성능 기록부 상에서는 특별한 부분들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저희가 육안으로 봤을 때에도 특별한 부분들은 없고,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될 거는 뭐냐면 외판의 기스난 부분들에 대한 광택 판금이죠. 여기 앞범퍼 하나 정도가 지금 현재 가장 두드러지게 보이고 쭉쭉쭉쭉쭉쭉쭉 오면은 그냥 먼지가 좀 쌓여 있어요. 요런 부분들은 사실상 그냥 광택 정도, 클리닝 정도로 해도 충분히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G80 드레스업이 돼 있어서 레터링 마크랑 요거 원래 빠져야 되는데 요거를 안 뺐네요. 그리고 요거 밑에 하단에 있는 듀얼 머플러, 그리고 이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에다가 거의 풀옵션급의 차량인데 또 한 가지가 이렇게 베이지 시트가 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리어 커튼도 올라오고 브라운의 베이지. 그래서 입찰 딜러분들이 1,450만 원까지 불렀다는 거는 이 차량은 1,600에서 많이 받으면 1,600에서 1,700 사이를 본다는 거죠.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 왜냐면 1450에서 일단 이것저것 다 하면은 1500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뭐 이것저것, 아니 1600 이상을 받겠네요. 왜냐면은 이것저것 하게 되면은 최소 못해도 1700 정도는 바라봤다는 얘기죠. 자, 뒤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트렁크, 지금 왜 위탁 차량인지 아시겠죠? 딱 보시면은 그냥 이대로 그대로 파는 겁니다. 저희가 볼트나 이런 부분들을 다 확인해 봤는데 특별한 건 보이지 않았어요. 여기 볼트 풀림 자국이나 이런 쿼터 라인들 이런 것들도 다 잘 살아 있어서 이런 부분들은 지금 전체적으로 특별한 건 없었고요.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다시피 뭐 휀다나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다 아까 전에 육안 확인했는데 볼트 풀린 자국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 필러 라인들도 깨끗하게 이렇게 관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금 전동 시트나 이런 작동이나 이런 부분들도 특별하게 문제되는 건 전혀 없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요게 딜러분들이 지금 현재 판매하려고 하는 시세가 최소 못해도 1700에서 1800 정도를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그분이 생각하셨을 때는 그 전 이 입찰했었던 딜러분이 1450을 놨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반대로 생각하면 이 차는 잘 타셔서 잘 개인 간의 거래를 하셔도 좋은 가격에 받고, 저희는 어쨌든 최종 가격에서 이렇게 저희 차를 사주시면 최소 50만 원이라도 100만 원이라도 더 받아들이고 이렇게 판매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쪽의 차량을 사시면 이득이 된다라는 PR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실내 한번 볼까요? 자, 실내로 보면은요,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 이렇게 잘 개폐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이제 그 멀티미디어, 이제 <laughs> 오늘 하도 많이 찍어서 그 이제 조향이, 오, 너무 부드러운데? 자, 오, 예. 지금 저희가 수원에서 찍고 있다라는 게 여기 바로 보이고요. 내비상에서 GPS 보이는 거. 그 다음에 이쪽에는 수납 공간, 컵홀더, 카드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멀티 DRS 열선 통풍 기능, 블루링크 패키지 들어갔네요. 원격 시동 패키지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자, 키로수가 15만 킬로, 딱 적당한 키로수 정도 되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크루즈랑 이쪽에 핸즈프리, 이쪽에서는 리어 커튼, 전동 핸들, 그리고 메모리 시트 2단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에는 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올라가 있으니까요. 웬만한 기능들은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흰색의 베이지 시트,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4륜까지 들어가 있는 웬만한 풀옵션 차량이니까 여러분들 1499면 굉장히 좋게 사시는 게 아닌가라는 게 저희 개인적인 평가입니다. 일단은 시장의 평가니까. 일단은 지금 저희가 최근에 이제 댓글창을 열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들 많이 잘 받고 있습니다. 그동안 제가 몰랐었던 여러 가지 부분들을 많이 보고 있는데, 우선은 침수차를 팔았냐? 일단은 아닙니다. 저희는 침수차를 팔거나 그런 부분들이 없고요. 그리고 저희가 단순 교환이나 뭐 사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좀 많이 제기가 돼서 그런 부분들 성능 기록부라 그리고 여러분들께 연락 주시면 저희가 다시 한번 다시 교부 재성능 기타 여러 가지 부분들을 다 오픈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많은 댓글이 나온 게 바로 그 부분입니다. 안녕마이카와 우리의 관계는 무엇인가? 네, 안녕마이카가 저희 위쪽에 상위 버전의 회사라고 보시면 되고, 저희는 그러니까 4, 5년 전이죠. 4, 5년 전부터 시작한 새로운 어떻게 보면 플랫폼 회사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자동차 판매를 중점적으로 한 게 아니라 광고 마케팅 업무를 저희가 중점적으로 하려고 진행을 했었었는데, 뭐 그런 중간에 여러 가지 아이디어나 이제 IT 업체 대표님과도 여러 가지 의논을 하다가 플랫폼을 만드는 과정 속에서 이 중고차 팩토리가 탄생이 된 거고요. 당연히 안녕마이카의 지원과 그 협력을 통해서 저희가 탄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가족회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원래 여기가 저희가 몸담고 있는 대부분의 상사들이 다 가족이에요. 친척의, 사촌의, 뭐 아들의, 아버지의, 큰 삼촌의, 형제의 다, 예, 우리 정우 대표님도 제가 잘은 모르지만 어쨌든, 예, 따님분이 같이 촬영을 하고 저희는 형제끼리도 하기도 하고 가족형으로 많은 것들이 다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께 신뢰를 줄 수도 있고 여러분들께서 어쨌든 간에 참고하실 수 있는 궁금한 점이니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도 댓글이 좀 많이 달리니까 이제 오픈을 계속 해드렸는데도 계속 모르시니까 말씀을 드리면 그렇습니다. 저희는 그 상위 버전 회사의 자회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같은 회사로 해서 비슷한 업무를 진행하고 있지만 어쨌든 상위 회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색깔 컬러가 조금 다르니까 그런 부분들은 나눠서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같은 회사니까 같이 문의를 주셔도 괜찮습니다. 저희 어차피 두 군데에서 동시적으로 같이 판매를 하고 있고, 판매는 저희 담당자분들, 저희 차량에 관련된 각각의 담당자분들께서 나오셔서 차량들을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영상 광고 그리고 마케팅을 중점적으로 합니다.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네이버나 이런 구글 쪽에 관련된 광고를 좀 중점적으로 많이 하고 있다 보니까 그걸 좀 참고하셔서 체킹하시면 좋겠고, 저도 차량을 판매하고 있긴 하지만 저는 대부분 파트가 매입, 차량을 구입하는 매입 파트 쪽으로 많이 빠져 있고요. 저희 우리 안녕마이카 회사는 워낙에 저희보다 상위 클래스의 회사고 굉장히 좀 더 인지도가 높다 보니까 다양한 곳에서 협력을 해서 차량을 판매를 하고 있는 채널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중점적으로 저희도 같이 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서 비슷하지만 약간은 색깔이 좀 다릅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해결됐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차량은 저희 수원 SK V1에서, 그리고 오늘은 이 차량은 위탁 매물로 차량이 나온 겁니다. 자, 여기까지 궁금한 점은 어느 정도 해소되지 않을까 싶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께서 Q&A 주시는 것들이나 질문 같은 것들 댓글을 저희가 보면서 같이 같이 저희가 소통하고 여러분들의 의견들 많이 참고하면서 여러분들께서 필요한 부분들 다 상세하게 올려놓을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감사드리고 끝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